선도는 지도의 부속섬들 중 큰 편에 속하지만 주민은 이백칠십여 명 정도로 많지 않죠.
안녕하십니까. 이 녀석 여기서 또 만났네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그게?
낙지 호롱 갖고 있어요.
아, 이게 지푸라기네.
예, 집으로 해요.
이게 이제 그
집으로 해야 걸품도 좋고 이제.
서울서는 젓가락에다 이렇게 해주더라고.
예,
짚에 감아 구워야 비린내도 안 나고 제대로 맛이 난답니다.
참기름하고 진간장하고 물하고요.
물하고.
근데 별다른 양념이 없어도 낙지가 맛있으니까.
너 먹어봤어?
네. 응, 응, 하면 안 돼. 해야 돼.
다 익었으니까 맛들 보세요.
선생님 먼저 해야죠.
선생님 형님 먼저.
예, 예. 아이고, 그러죠.
어때요? 부드러워요?
아주 맛있습니다. 좋네, 좋아.
참여 이게 부드럽긴 부드럽구만.
갯벌에서 난 세발 낙지라 이렇게 달고 부드럽구만요.
아우, 이거 누가 잡은 거야, 이거는?
내가 잡았죠.
아, 아이고, 저번에 이보다 더 큰 거 잡았는데.
내장을 빼고 깨끗이 씻어가지고.
응. 너무 씻어도 맛이 없어. 간물이 좀 있어야 맛있지.
소금을 넣어 씻어야 하는 줄 알았는데 선도분들은 그냥 씻으시더군요.
민물만 씻어요.
다 지역에마다 다 틀리잖아요.
소금으로 씻고 하면은 또 질기지고 그럴까 봐서.
선도 낙지는 그다지 막 그렇게 막 빡빡 씻거나 막 그러지 않아도 부드럽고
그냥 이대로면 젓가락에 감아가지고도 먹잖아요.
여름을 난 세발 낙지는 찬바람이 불면 통통하게 살이 차는데 예로부터 이 낙지를 꽃낙지라고 부르며 최고로 쳤죠.
너무 삶아졌나 봐.
아이, 괜찮아.
아이고, 잘 너무 삶아지면 질겨서 안 돼.
아니, 안 삶아졌네.
잘 삶아졌네. 예쁘게 삶아졌네. 됐어.
네, 쓸기만 하는데도 야들야들한 게 그대로 느껴집니다.
연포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야 돼, 형님.
연포요?
연포.
여기서는 선도에서는 연포라고 해요. 다, 이제 다른 지역에서는 초무침이라고도 하는데 선도에서는 연포라고 해요. 초무침을.
네, 연포에는 속 꽉 찬 이 배추가 빠지면 안 된다는군요. 살짝만 데쳐서 파 마늘과 함께 무칠 거랍니다.
배추의 단맛도 있고 낙지의 짭조름한 맛도 있고 해가지고 잘 어울리나 옛날부터 어른들이 그렇게 해서 잡으셨대요.
이른바 단짠의 조화죠.
갖고 왔어?
할머니 드려. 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갖고 왔네. 은호아 갖고 왔네. 은호아 이렇게 할까? 한 명이 할까? 네. 응. 응. 굵은 게 이러고 좀 해야.
부드러워지라.
그래 안 하면 이것이 굵은 게 요쪽 볼택이 요쪽 볼택이 다 때려버려.
양념 잘 스며들고 좋아요. 그렇게 살짝 다지면
평생 낙지를 다져온 솜씨가 빛을 발합니다.
탕 많이 들어.
참기름 많이.
여기선 이렇게 참기름만 넣고 볶는 걸 더 즐기신답니다.
어른들 담백하게 볶아드리는 데는 매운 양념 안 하고 이렇게 참기름하고 간장하고 볶아서 어르신들부터 내려와서 이렇게 해 먹던 음식이에요. 담백하고.
중에 넣어야 돼.
하긴 낙지가 워낙 신선하고 맛이 좋으니 굳이 센 양념을 쓸 필요가 없죠.
색깔도 이쁘고.
아이, 맛있는 냄새.
매일 저녁마다 한 개씩 갖다 먹어요. 이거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배가 든든해.
가져다 먹고 발 떨어진 건 먹고 멍든 건 먹고 그러죠.
기운 없을 때 이거 한 마리 갖다 푹 삶아가지고 죽 끓여서 먹으면은 그렇게 기운이 난대요.
응.
할머니들 얘기를, 얘기가. 그래서 우리도 새벽에 들어가면은 낙지 한 마리 가져가고 붙어가지고 탕탕이 쳐서 밥 좀 비벼 먹고 아침에 일어나면은 배가 든든해요.
나는 시기가 비슷해서일까요? 선도에서 배추, 무와 낙지는 단짝입니다.
저희들은 연포탕은 낙지만 있으면은 예?
자주 해 먹어.
이 국물 그냥 이렇게 국물 필요할 때 이렇게 낙지 한두 마리 넣고 자주 해 먹는 거예요. 있는 야채 넣고.
제일 쉽게 해 먹네, 연포탕.
이거 살아있어 꾸물 꾸물할 때 뒤집어 놓으면 빨갛게 이게 맛있어요.
연포탕은 예술이야, 예술 진짜. 저거에서 국물 나오는 거 보면은 어쩜 그렇게 시원한 국물이 나오는지 몰라.
음.
손님 들어오면은 다른 거 필요 없어. 연포탕만 딱 끓여내놓으면은 최고로 생각, 최고로 아주.
쓰러진 소도 벌떡 일으킨다는 낙지가 주인공이니 어찌 안 그렇겠습니까?
시계 때려라. 나 도매대 째졌더냐. 그 탕탕하다가.
아, 도마가 쪼개지게 때려요?
때렸어. 이렇게 그래갖고 째겨져 버렸어. 되게 때려보니까 정말 금이 짝 가버려. 엄마 이거 거시기가 이게 생겨 텔레비에 나오게 생겼다. 내가 그랬더만.
낙지철만 되면 갯벌로 나가고 싶어 아직도 가슴이 뛰신답니다.
네, 그 마음을 조물조물 음식에 담습니다.
이게 시원한 연포탕이에요. 여기 유명한 연포탕.
연포탕. 여기는 참 이 겨울 초지만 겨울에 먹을 게 이렇게 갯벌에서 많이 줘서 너무 고마운데.
갯벌이 보물이죠, 뭐 여기가.
보물 정도 아니라 갯벌이 천국이지.
<laughs> 예, 예, 예. 맞습니다.
네.
드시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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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, 드시죠. 네.
맛있게
잡숴보세요.
예.
국물이 시원해요.
잡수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예, 예.
잘 먹겠습니다.
아, 이, 이 가을에 이 맛이 참 적절하게 주셨네.
하나씩 떠드린다고. 다 잡순다,
이건 어, 옳지, 옳지, 옳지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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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이고, 아이고, 고맙습니다.
요즘 금값인 낙지를 원 없이 먹습니다. 갯벌에 둘러싸인 섬에 사는 사람들의 특권이죠.
최고의 브랜드입니다.
봄볕에는 수선화가, 찬바람 불면 통통한 꽃낙지가 반겨주는 섬이 되겠죠. <laughs>